말하니까 나왔나?
나왔어, 나왔어. 예.
서기 1916년 조선 총독부 관행 지적원도인 국가기록원 역사기록관 소장 입증자료로 하는 대한민국 강원도 평강군 남면 학전리 지적원도 33매지 제33호 내부의 임야도 3매 군사분계선 내의 기준점을 확정하고 남북 상방이 기준점으로부터 각기 원행 횡토로 하는 반경 18km씩 후퇴함으로써 서울특별시 면적과 동등하게 1000평방킬로미터 후전원을 확보한 후에는 동쪽에서 서쪽까지 155마일의 중앙군사분계선을 철거하고 이미 상방이 이 선으로부터 각기 2km씩 후퇴한 지점에 설치된 철책선들을 그대로 방치하고 비무장지대에 존재하는 모든 폭발물, 지뢰원 등의 이러한 위험물들을 설치한 양측 군대의 사령관들이 반드시 위험물 철거 전후에 증명자료 사진들을 군사정전위원회 지시에 따라 또는 그 감독하에 비무장지대 내로부터 이를 제거한 후 1000평방킬로미터 후전원 내부로는 무장지대로 설정하고 동북아 국제평화기구를 신설하여 그 기구 통제하에 탄알, 포탄, 핵미사일, 핵폭탄 등의 일체를 보관 저장할 수 있도록 남북 상방이 보유한 군수물자를 총집결시키되, 이상으로 신한국 연방정부 대통령 이우성이 강연을 하게 됐습니다.